오늘은 어디에 왔지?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용인 공세동에 있는 한섬 패션 웨어하우스에 왔어요. 창고형 프리미엄 아울렛이고, 요 옷은 지난번에 고터에서 5만 원 주고 산 조끼거든요.
잘 어울리네요.
네, 어때? 잘 어울려요?
그때 말한 것처럼 검정색을 이너로 입으니까 훨씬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네, 저가로 아주.
신발도 아주 예쁘고 신고 같아요.
네.
같이 가서 그럼 오늘도 여기서 뭐 있는지 한번 봅시다.
가봅시다.
네.
보자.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가? 여기서 더 싸게 해주는 거야?
여기 더 싸게 해준다니까? 그래서 입고 마음에 드는 거 저희가 찍어보자. 몇 개 가져가서.
이거 너무 귀엽다, 야.
99,000원. 가격 대비 진짜 귀엽다.
응.
여기 봐주세요.
색깔도.
색깔도 예쁘고. 겨울에 입으면 하나 딱 입으면은 포인트 코트로 좋을 것 같아.
그러게.
되게 부들부들한 것 같은데?
부드러워. 느낌도.
원래 가격이 16만 6천 원이었는데 99,000원이니까 가격도 부담 없고.
착용감. 10만 원대. 요거 5만 원대면 이것도 그렇게 비싼 거 아니야. 저거 5만 원대였잖아.
5만 원대?
조끼.
아, 그렇지, 그지. 맞아, 맞아.
응, 그러면.
엄마 오늘 입은 옷 색깔 때문에 그런지 아까 그거보다 회색이 더 낫대, 지금 입은 게? 나한테는? 내 눈에는?
그래?
그거는 사이즈가 아까보다 한 사이즈 큰 거인 것 같아.
이게 커 보여?
아니, 아까 전에 내가 봤을 때 사이즈가 1이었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2야.
커. 크구나. 아까 여기 딱 맞나 봐. 그지?
근데 색깔은 이게 오늘 입은 룩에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색상으로.
이번에는 엄마 어떤 거 입었어요? 가죽 자켓?
갈색.
잘 어울린다.
괜찮아?
약간 이거 길어가지고 잘 어울리는데?
괜찮아?
한번 뒤돌아보시겠어요? 잘 어울리는데?
10만 원대.
10만 원대요? 어디 제품이에요?
이게 온앤온?
온앤온
온앤온이라는 느낌.
10만 원이 원래 정가고 그러면은 좀 이따가 할인율이 얼마인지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떼가지고 가야 되나? 어떻게?
그 옷 들고 가가지고 바코드 찍으면 몇 퍼센트 할인되는지 판매가 얼마인지 볼 수 있어요.
이거 봐.
여기에 있는 거는 현재는 정상가.
가격이 굉장히 99,000, 10만 원이 10만 원.
근데 이거보다 더 34만 9천 원짜리를
아니다. 그렇구나. 아까 10만 원 어디서 봤어?
이게 얼마인지 한번 얼마가 되는지 봅시다. 이게 원래 40만 원대인데 가죽 자켓이 예쁘네.
예. 이런 거 예쁘다, 그지?
검정색이. 온앤온 거?
검정색으로 한번 입어봐.
검정색으로 입어보자.
40만 원. <laughs> 아까 옷은 잘못 봤어. 이건 카라 없는 건데. 이건
이것도 잘 어울린다. 오늘 엄마가 안에 검정색 입어서 그런가 봐.
괜찮아?
예뻐.
그러니까 비싼 거 사 입을 왜 없어, 그지?
그러니까 할인이 되니까
얼마나 되는가 한번 보자.
단추로 잠그는 거.
이게 디자인을 이렇게 좀.
편해?
사이즈가.
되게 멋있어, 옷이.
여기 단추가 여기까지인가 봐.
응.
이건 이렇게 내려야
되게 멋스럽다. 단추도 딱 중간까지만 오고. 이거 잘 어울린다.
돼. 그래? 생각보다. 이거 짧은 게 예쁘다.
그러니까 엄마 짧은 거가 잘 어울릴 것 같아.
아까 긴 거보다. 이건 입고 가봐.
한번 입고 얼만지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런 데 있어?
네, 옷을 따라서 가면은 앞쪽으로 옷을 들고 가면 바코드로 이 사려는 옷이 몇 퍼센트가 할인돼서 판매가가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는 곳이 나와요.
맨 앞에?
저기 가격 확인하는 법은 가격 태그나 케어 라벨의 바코드를 찾아가지고 바코드를 스캔해주면 돼요.
야, 이거
제 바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여기다
네. 이게 19만 9천 원이 나왔는데 원래는 얼마예요?
19만 원. 원래는요
정상가는
39만 8천 원.
그러니까 50% 정도 세일하는 거네.
괜찮네요.
네네.
그지? 디자인 한번 여기 입어보자.
그러니까 세련됐어.
사이즈도 맞는 거고.
가격 확인 후에 마음에 들어 다시 입어봐.
가격이 그냥 틀린 거지.
네, 디자인도 보면은 특이하게 생겼어요.
아니, 특이하게 생겼어.
이게 주머니는 없지만 요렇게, 주머니 있고 이렇게 해서 이런 디테일이 한섬 옷이 예쁘긴 한 것 같아.
주머니 이렇게 되어 있어.
예쁘다.
하나 걸치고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번엔 코트 한번 입어볼게요. 쉬즈미스 거고 66 사이즈.
오, 뭐 이렇게 뭐가 무겁다.
좀 무거워요?
이렇게 입고, 그지? 겉에.
응. 안에 하나 있고.
66 사이즈면 어때?
멋있네.
괜찮아? 색상.
색상 괜찮은데?
고급스럽다, 색상이.
색상 고급스럽고 약간 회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지? 응, 응.
그레이색인 것 같은데?
이거하고 좋아, 느낌이.
응. 여기 디테일이 이것도 이것도 쫙 이렇게 잡혀있네, 등 쪽에.
이거는 뭐야? 4, 5,
허리끈 있고.
7, 7? 7, 7? 이게 66이었지? 66이 좋은 것 같아.
다른 66도 한번 찾아서 입어보도록 할게요.
5, 5, 또 이런 것도 괜찮아.
벨트 없는 거.
이건 얼마야 가격이? 이건 가격이 좀 저렴하네.
실제 가격이 46만 8천 원인데 좀 이따 가가지고 얼마 할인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50만 원. 이 색하고 이 색하고.
입어보실까요? 이거는 진한 진그레이고 66 사이즈.
한번 좀 보자. 무슨 색이지?
진그레이 같은데?
쥐색이에요? 진그레이. 우리 보통 쥐색이라고 해. <laughs> 자, 이거는 약간 묵직하네.
약간 묵직한 느낌이야.
느낌이.
이거는 되게
이거는 벨트 없는 엄마가 좋아하는
일자로 쫙 떨어지고 격식 있는 자리에 입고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때요?
멋있어요. 한번 뒤에 돌아보시겠어요? 이거 되게 깔끔하다. 심플하고 엄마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엄마가 막 벨트 매는 건 너무 힘들어.
벨트 매는 거 너무 힘들어? 예쁘다 이거.
거울 한번 보고 싶네.
정장 입어도 될 것 같아, 아래.
여기서 이제 머플러 같은 거 하나 딱 하고.
머플러 딱 하고 그러면 이제 겨울룩 완성.
그렇지.
예쁘다.
색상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색상도 마음에 들어? 진그레이. 쥐색. 한번 워킹 해보실까요? 엄마가 아주 마음에 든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와주세요. 이게 마음에 드는구나, 엄마한테는. 좋습니다. 조끼 한번 입어볼게요. 괜찮다.
괜찮아? 이건 더블 자켓이네. 더블 자켓?
화사해.
화사해?
시슬리 거 한번 입으러 왔고요. 오, 예뻐.
예뻐? 이것도? 거울을 볼 수가 없어. 여기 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이렇게도 되고, 제키기도 하고 그러는 거야.
고급스럽다.
모양이 어때? 이렇게 한 거 하고.
깔끔해. 이렇게 하니까 되게 깔끔하고.
여기, 그 다음에 이거를 풀기도 하고.
그걸 풀면 캐주얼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여러 가지 형태로 입을 수가 있네.
느낌이 다르다. 그거 깃 하나만 바꿨는데도.
굉장히 가벼워, 얘는.
가벼워? 원래 다른 색깔도 다른 것도 한번 입어볼까요?
그러니까. 그럴까? 요런 데 이렇게 되어 있네. 이게 검정색.
이거 되게 편안해 보인다.
이건 또 다른 느낌인데? 이거로? 이거는? 검정색?
여기.
이거는 굉장히 캐주얼한데 편해 보인다.
가벼워.
가벼워?
응.
뒤에 모자 있어가지고
응.
입었을 때 느낌은 어때?
응. 가볍고 풍성한 느낌이네. 이거 주머니 넣는 건 아닌 것 같아. 아, 여기 있구나. 아, 주머니?
주머니가 있는데 아마 새 거여가지고 지금 박음질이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막혀 있어.
뒤에 한번 돌아보실게요. 뒤에가 이거 되게 예쁘다.
뒤에가 여기가 이거 한 사이즈 작게 입어도 될 것 같아.
아래 청바지 같은 거 입고 입어도 캐주얼하게 예쁠 것 같아.
여기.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느낌의 언밸런스여가지고 앞에가 좀 짧고 뒤에가 좀 긴. 한번 앞에 좀 봐주세요, 엄마. 이게 여기 주머니 부분이 멋있네.
여기? 여기?
네, 딱 디자인이 돼 있어가지고.
예, 스포티하게 나왔나 봐. 약간 개구장이처럼?
개구장이처럼.
<laughs> 개구장이.
이런 것도 하나 장만해두면 겨울에 잘 입을 것 같아. 코트 안에 입어도 되고 실내에서는 이거 하나만 입고 있어도 될 것 같아.